Con PD.
좀비고는 2014년 3월 23일에 출시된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년 3월 23일이 있는 주에 N주년 업데이트가 이루어지지만 9주년인 마법고처럼 업데이트가 연기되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오늘은 역대 N주년 중 어떤 업데이트가 연기되었는지 알아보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업데이트가 진행되었는지는 간략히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좀비고의 첫 N주년인 1주년은 로그인 화면과 소소한 이벤트가 진행되는 등 소소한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2주년에는 이벤트 기간 한정 모드와 굿즈 이벤트, 소소한 축제가 열리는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3주년에는 놀이미트와 굿즈 이벤트, 예술부 vs 운동부의 미니 스토리 이벤트, 그리고 불꽃 축제가 업데이트되며 좀비고의 첫 가사가 있는 OST인 자유롭게 조금은 신나게가 출시되었습니다. 4주년부터는 본격적으로 N주년 특별 이벤트가 업데이트되기 시작했습니다. 벚꽃이 만개한 광장에서 대규모 축제인 플라워 판타지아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5주년은 좀비고의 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 또 다른 세계관 엘프고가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엘프고는 재오픈을 할 때마다 유저들이 지겹다고 말은 하지만 아직도 인기가 식지 않는 업데이트입니다. 6주년인 학교생활 업데이트가 예정보다 늦어져 업데이트 당일에는 또 봄파티라는 작은 이벤트가 업데이트되고 메인인 학교생활 1교시 업데이트는 110일 연기된 7월 14일에 업데이트되었습니다. 기다린 시간에 비해 만족스럽지 못한 업데이트가 되어 아쉬운 업데이트입니다. 7주년인 은하고 업데이트 또한 예정보다 늦어져 업데이트 당일에는 어썸플레이스라는 카페 이벤트가 업데이트되었고 은하고 업데이트는 49일 연기된 5월 13일에 업데이트되었습니다. 8주년은 4주년이 생각나는 와글와글 봄운동회가 업데이트되었습니다. 모든 유저가 랜덤으로 1, 2, 3학년으로 나눠져 경쟁을 하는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다소 과열된 분위기 속에 굳이 경쟁을 시켜야 하냐는 비판도 있었던 업데이트입니다. 2022년 어썸한 간담회에서 9주년은 엘프고를 뛰어넘을 대규모 업데이트가 이루어질 것이라 예고했는데요. 아쉽게도 일정을 맞추지 못하게 되었다는 사과의 공지와 63일 연기된 5월 25일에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6주년 서브 이벤트인 또 봄파티와 7주년 서브 이벤트인 어썸플레이스와는 다르게 갑작스러운 연기였는지 소소한 서브 업데이트도 없던 9주년입니다. 여태까지 N주년이 9번 있었는데 그중 3번이 연기되었다니 좀비고라는 게임에 많은 애정이 있는 만큼 어딘가 씁쓸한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